된다고, 소그룹이. 예. 이 부분을 한 가지 좀 이렇게 나눴고요. <clears throat> 또 한 가지 좀 더 계시록 말씀 나누기 전에 한 가지 좀 더 이렇게 나누고 싶은 것은, 우리 선교회 안에 이게 재정을 사용하는 어떤 방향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나누고 싶어요. 예, 재정을 사용하는 방향. 우리 이렇게 우리 선교회 그 카톡방에 들어와 있는 분들도 뭐 들어와 있는 분들은 어떤 좀 아시겠지만, 우리 선교회 재정은 매달마다 이렇게 공개가 되거든요. 오픈이 되거든요. 그 재정에 대해서 좀 이렇게 좀 부분에 대해서 좀 나누고 싶은데, 이 부분은 아직 이렇게 이루어진 일은 아니에요. 이루어진 일이 아닌데 장래에 이루어질 일이지만은 그것이 좀 임박했다는 어떤 마음이 들어요. 근데 그때 가서 막 이렇다 이렇게 이야기보다 미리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셨다는 걸 선포해 놓으면 그때 이루어졌을 때, 이거는 우리 인간이 뜻대로 된 게 아니고 그때 미리 전에 하나님 말씀하셨던 그 뜻대로 이 재정을 사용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확증이 되기 때문에 이걸 나눌까 말까 하다가 그냥 선포해야 되겠다. 앞으로 하나님 우리의 재정 기름 부으시면 하나님이 미리 이런 마음으로 이런 방향을 향해서 재정을 사용하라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 재정으로 그 방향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어떤 그런 마음을 좀 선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좀 나누는 것이 더 유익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이렇게 나누려고 합니다. 주님이 계속 주신 어떤 마음인데, 앞으로 우리 선교회 가운데 아주 좀 이렇게 지금은 우리 뭐 이렇게 보잘것없는 어떤 그런 것이지만은 좀 이렇게 큰 재정을 좀 허락하겠다는 마음을 주세요. 근데 이런 마음이 한 번인 게 아니라 몇 번 몇 번 주셨어요. 네, 몇 번 몇 번 주셨어요. 여러분 그럴 줄 믿습니까? 왜 아멘이 없어요? <laughs> 네, 아멘입니다. 몇 번 몇 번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현재는 우리 선교회에서 재정, 물론 재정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많이 들어오는 건 아닌데 현재 우리 선교에서 재정 사용하는 원칙이 있어요. 한 달에 한 100만 원 정도 들어왔다 하면 거기에서 80%는 탈북민 사역을 위해서 쓴다. 예, 탈북민 사역을. 우리가 여기 우리 선교회 자체가 북한 선교를 향해서 또 탈북민 선교를 향해서 통일 선교를 향해서 이렇게 세워진 선교회이기 때문에 그 상당한 많은 부분 한 80% 정도는 탈북민 사역을 향해서 쓴다. 이런 어떤 자세와 그런 상태로 가지고 이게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clears throat> 주님이 이제 큰 재정을 이제 허락하시게 되는데 이제는 그 때가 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런데 일단은 뭐 그번에 뭐 좀 나누기 전에 일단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 재정을 사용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한 훈련을 준비를 먼저 좀 이렇게 시키셨다는 마음이 들어요.
예. 어제는 우리 선교회가 사역들이라든가, 우리 선교회 사역들이 좀 정해져 있거든요. 사역들이라든가 또 그리고 우리 선교회가 또 이때까지 한 4년 정도 이렇게 세워져 오면서 그 가운데 있는 그 많은 복잡한 문제들, 그 문제들 가운데 정체성을 어떻게 확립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훈련도 시키셨고, 그리고 또 체계나 시스템이나 어떤 질서나 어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훈련들을 그동안 상당히 시키셨다고 생각해요. 예, 제가. 근데 이제는 그런 영적인 힘을 하나님이 이미 먼저 훈련을 시키셨는데, 그런 영권을 이제 하나님이 세우셨는데, 이제 이 영권과 물권이 만날 때가 되었다는 거예요. 예. 영권과 물권이 만날 때가 되었는데, 그런 때가 되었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재정의 허락이 되면, 주시는 마음이 뭔가 하면, 그 재정이 허락이 되면 먼저 사용해야 될 사용처에 대한 마음을 주셨어요. 사용처에 대한 마음. 근데 그 재정에 사용하는 그 사용처에 대한 마음은 어느 곳에 사용하라고 이렇게 하나님 마음 주시는가 하면, 아까도 우리 밥 먹으면서 우리 박근수 목사님이랑 같이 어떤 그런 이야기를 좀 나눴었는데, 제 마음 가운데는 탈북민 사역을 향해서 많이 쏟고 싶거든요. 탈북민 사역과 탈북민들을 양육하고 제자로 신육과 통일시대 뭐 일꾼을 준비하고 싶은 어떤 그런 마음이 있는데, 그런 쪽에 이렇게 막 투자하고 싶고 쏟고 싶고 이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만일 어떤 재정이 허락이 되면 먼저 한국교회를 향해서 쓰시래. 네. 한국교회를 향해서 쓰시래. 한국교회를 향해서, 한국 사회의 영적인 무장을 위해서 먼저 사용하라는 마음을 주세요. 그 가운데는 어떤 다음 세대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저는 만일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뭐 개인적으로 말 그런 재정이 허락된다면 이렇게 뭔가 탈북민 사역들을 향해서 막 사역하고 싶고 막 이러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그쪽에 대한 마음을 먼저 주세요. 그쪽에 대한 마음. 그래서 참 왜 이렇게 가난한 사람을 들어서 오히려, 가난한 선교회를 들어서 오히려 한국교회를 섬기게 하시네요. 어떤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일단은 재정을 허락하면 재정을 사용하는 것에 대한 뜻에 대한 우선순위에 대한 부분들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순종을.
그래서 제가 앞으로 하나님께서 만약에 재정을 뭐 허락하시고 이런다면 우리 한국교회에서 남북통합 영성을 회복시키는 어떤 그런 사역이라든가 또 그런 쪽에 좀 우선적으로 좀 이렇게 많이 이렇게 깨우는 운동, 근데 이런 쪽으로 하나님이 재정을 좀 많은 부분에 이렇게 좀 사용하고 싶고, 또 이렇게 우리 사회통합 학교라든가 또 그런 우리 다음 단계는 그 부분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개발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쪽으로 좀 우선순위를 두고 이렇게 좀 사용을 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이게 재정에 대한 자세가 중요한데, 우리 선교회 안에 통장에 10만 원이 있던 100억대가 있던 자세는 똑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세는 똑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껏 우리가 해오던 자세는 모든 재정은 오픈이다. 모든 재정은 오픈이고 주님이 주시면 걸어가고 주님이 주시지 않으시면 멈춰서고 기다리고, 이런 것들을 계속 선포하면서 나가는데, 어떻게 해서나 주님이 경영하시는 선교회가 되어야 된다. 재정 사용 원칙에 있어서 우리 어떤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계속 나누는데, 이렇게 될 때야만이 우리가 돈의 노예가 되지 않고 다스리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다스리는 자가 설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